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장실에서 발생할 수 있는 사고에 대한 응급처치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응급 상황이 화장실에서 발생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첫 번째는 미끄러짐 사고입니다. 화장실은 물기가 많아 미끄러지기 쉬운 곳입니다. 만약 미끄러져 넘어졌다면 주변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스스로 몸을 움직여 심각한 부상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통증이 심하거나 움직이기 어렵다면 119에 신고하여 병원으로 이송되어야 합니다. 특히 머리를 부딪혔을 경우 뇌진탕의 위험이 있으므로 반드시 의료진의 진찰을 받아야 합니다. 두 번째는 변기 막힘 사고입니다. 변기가 막혔을 때는 당황하지 말고 우선 변기 덮개를 닫고 물을 내리지 마세요. 뜨거운 물을 붓거나 옷걸이 등으로 막힌 부분을 제거해 볼 수 있습니다. 해결되지 않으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물 넘침 사고는 감전의 위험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화상 사고입니다. 뜨거운 물이나 화장실 청소용품에 의해 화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화상을 입었을 경우 즉시 흐르는 찬물에 1020분 정도 식혀줍니다. 물집이 생겼거나 통증이 심하다면 즉시 병원을 방문하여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연고를 바르거나 민간요법을 사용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이물질 흡입 사고입니다. 어린아이가 화장실에서 작은 물건을 삼키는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이가 기침을 하거나 숨쉬기 힘들어하면 즉시 119에 신고하고 하임리히법을 실시하여 이물질을 제거해야 합니다. 응급처치가 매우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출혈 사고입니다. 면도칼 등에 베었을 경우 깨끗한 수건이나 거즈로 지혈합니다. 출혈이 멈추지 않거나 상처가 깊다면 병원을 방문하여 봉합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상처 부위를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화장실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팁을 드립니다. 바닥에 물기를 제거하고 미끄럼 방지 매트를 사용합니다. 청소용품은 어린이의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합니다. 화장실 문을 잠그지 않도록 하고 응급상황 발생 시 주변 사람들에게 알려 도움을 요청할 수 있도록 합니다. 화장실 안전수칙을 잘 지켜 안전한 생활을 하세요. 감사합니다.